시작할게요. 처음에 보기가 if나 whether입니다. 혹시 아시겠지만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완벽하다 이런 의미가 없어요. 아, if와 whether 차이를 모르죠. 문장 구조에서 시작합니다. 빈칸에 뭐 넣어라라고 하고요. 구조는 will be 동사고요. Is가 동사면 뭐니? 두 문장의 접속사 if나 whether. 물론 대문자로 if가 있죠. 맨 처음이니까. 근데 뭐가 문제냐면 암기가 되셔야 돼요. 이렇게 배워요. 명사절의 접속사는 that. 외우셨나요? 명사절의 접속사는 that. 주어 동사 평범할 때. 또 if나 whether 의문사가 없는 의문. 의문사 있으면 의문사를 풀로. 물론 ever도 있지만. 근데 왜 if나 whether 두 개일까? 다르다. 암기하셔야 돼요. 다르니까 두 개다. 1등은요. 왜 긴 whether이 살아있을까? 짧은 게 있는데? 암기해야 돼. 어느 자리야? 주어 자리요. 주어 자리에 if는 관용적으로 안 쓴다. 그냥요. If를 관용적으로 안 쓴다? 네, 맞아요. 주어 자리 if는 관용적으로 안 써요. 그러면 whether는 가능하다. 뭐가 필요해? If, whether 차이가 있다. 그쵸? 두 번째야. What일까요? which일까요? 아시겠지만 who, which, what은 뒤에가 완벽 안 하기 때문에 볼 필요 없고요. Which는 앞에 있는 명사가 필요해. 관계대명사 which요. What 앞에는 명사가 없는데 앞에 또 나왔네요. 컴마 명사는 있어요. 아, 컴마 아까 뭐라 했어요? 계속 암기해야 돼. What 앞에는 that 앞에는 컴마가 없다. What 앞에는 that 앞에는 컴마 없다. 그럼 which요. And일까요? or일까요?는 대등해요. 왜냐면 세 가지가 똑같거든요. And, but, or은 대등해. 오른쪽 왼쪽 대등해. 이걸 묻지는 않을 겁니다. 대등하니까. 각자가요. 왜 and일까 or일까? 암기하셨나요? Either A or B요. A 또는 B. 만약에 both가 나온다면 정답은 both A and B. 그럼 and겠죠. Either는 A or B. 정답은 or. 이런 것들이 암기죠. 단순 암기 문제들은 빨리 암기하셔야 돼요. 맞습니까? 빨리 암기. 그래서 앞에 풀었던 유형들이요. 뭐 who, which, what 완벽하지 않더라 반복. 컴마 있을 때 what이나 that이 안 된다. 계속 많이 나왔던 거거든요. 앞으로 계속 나오겠죠. 정답은 if나 whether의 싸움은 역시 암기가 되셔야 돼요. If가 안 되는 거. 주어 자리 안 돼. 물론 나중에 whether or not. 우린 나중에 배울 겁니다. 뭐예요? Whether or not이요. 이게 가능하거든요. 근데 뭐가 안 된다는 거야? If or not은 안 된다. 이런 것들이요. 맞습니까? 아, 결국 암기. 기본 올리셔야 돼요.